안녕하세요. 엘에이 스토리 라킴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볼 곳은 poppy꽃으로 유명한 엔텔롭 밸리입니다. 파스텔톤 오렌지색 poppy꽃의 촌을 이루는 곳. 엘에이 한인타운에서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저희 집에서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아, 저희 동네에서는 바로 뒷산을 넘어가면 지름길인데요. 그다음 지금 가고 있는데 어떤 산 정도이냐면 거의 설악산 그 산맥 같은 막 그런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아, 여기 스테이 홈 안 지키는 사람들 단속하러 나왔나 봐요. 어, 오토바이 바이크 쪽들. 자, 이제 산, 산중으로 어, 치닫고 있습니다. 굉장히 깊죠, 산이. 엄청나게 깊은 산 속입니다, 여기가. 거의 뭐 설악산 버금가는 그런 곳이죠. 여기 앤젤레스 포리스트 하이웨이는 산을 굽이굽이 넘어가는 도로라서 위험할 뿐만 아니라 오토바이나 굉음을 내는 차량이 많이 다니므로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수백 개의 trail 코스와 캠프장이 있어 언제나 붐비는 도로지요. 대형 사고도 수시로 일어나므로 전방 주시는 필수랍니다. 이 년 전에는 대형 산불이 있었던 곳이기도 하지요. 우리나라의 설악산처럼 수풀이 우거지고 물이 많이 흐르지는 않지만 아쉬운 대로 즐기기엔 충분한 자연이랍니다. 저 멀리 동산에 퍼피꽃 군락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퍼피꽃은 캘리포니아의 주꽃이기도 하고 매년 삼월 하순, 오월 중순까지 장관을 이루고 있답니다. 사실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꽃이기도 하고요. <laughs> 여러분들 그 poppy꽃이 뭔지 아세요? 어, 여기 보시면 오렌지 꽃 poppy꽃이 만발한데요. 이 poppy꽃은 스페인어로 Copa de Oro, 그 황금 잔이라는 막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꽃 모양 자체가 어, 꽃 모양으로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 종류는 그 양귀비과 꽃인데요. 그 안에 앞에는 없는 그런 종류입니다. 그래서 뭐 먹어도 안전할 것 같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poppy꽃을 한번 제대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응? 꽃의 촉감도 너무 좋다, 야. 비단 같아요. 자, 색깔도. 아, 양귀비 꽃이 이렇게 생겼대. 아우, 이뻐. 정말 컵처럼 생겼네. 그래서 오, 어, copa de oro네. Copa de oro. Copa가 컵이고 de가 of, oro가 저기 금이거든. 황금잔. 아, 아이고 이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